기말고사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눈이 잘 안 보이고 머리가 진짜 깨질 듯이 아팠습니다.
예.
있는 것 같아서 그렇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정말 죽은 고비를 넘긴 게 맞죠. 자, 오늘 만나볼 용의자 말이죠. 죽을 고비를 넘기고 의대를 간 사건의 용의자라고 합니다. 야, 지금까지와는 좀 차원이 다른 살벌함이 느껴진다. 과연 어떤 죽을 고비를 넘긴 건지 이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어떤 의대를 결국 가게 되었는지 지금 바로 용의자 만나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키가 상당히 크네. 건장한 체격에 <laughs> 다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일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살 정욱이라고 합니다.
오늘 자, 본인이 자, 경찰서에 왜 오게 된지 아십니까?
죽을 고비 넘기고 의대에 가서 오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죽을 고비를 넘기고 본인도 스스로 그렇게 실제로 느끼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뭐 조사를 봤는데 뭐 조금 현재는 지장이 없는 몸 상태다?
네, 어떤 질문이든 성실히 답변하겠습니다.
지금 뭐 저보다 건강한 것 같아요, 지금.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내가 더 아픈 것 같아. 그럼 현역이다?
아니요, 반수해서 왔습니다. 21살?
아, 그러네. 잠깐만, 여러분들 현역 아니고 반수고 처음부터 의대가 목표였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럼 원래 목표는 어디였습니까?
현역 때까지는 계속 서울대 자유전공학부가 목표였습니다.
글쎄, 서울대 자전이면 문과계열 학생들도 좀 많이 가는 쪽이기 때문에 의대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언제부터였어요?
중학교 2학년 때 서울대 자유전공학부라는 과를 알게 되고 그때부터 계속 목표였습니다.
예. 자, 중2 때부터 목표였던 이유가 뭡니까?
서울대 자유전공학부를 들어가서 그 다음 로스쿨을 가서 법조인이 되는 게 목표였습니다.
로스쿨을 가고 싶어서.
네네.
그렇다면 고등학교는 어디로 갔어요?
일반고를 가서 내신을 잘 따는 게 더 제가 원하는 대학교를 가는데 더 쉬울 거라고 생각해서 전주에 있는 전일고등학교라는.
네. 자사고에서 애매하게 할 바에야 일반고 가서 학살하겠다 이런 마음 맞죠?
네, 맞습니다.
짠, 알겠습니다. 그러면 고등학교 입학을 하고 계획대로 잘 흘러갔습니까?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내신 어떻게 됐어요?
한국사 2등급 빼고는 다 1등급이었으니까 1.16이었습니다.
나쁘지 않았다, 스타트 자체는.
네, 맞습니다.
1.1대를 끊었으니까.
네, 맞습니다.
1학년 2학기 때는 어땠어요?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때는 모든 과목 1등급 받을 정도로 잘 받았었는데 기말고사는 응시 자체를 못했습니다.
네. 네. 기말고사 못 본 이유가 뭡니까?
기말고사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눈이 잘 안 보이고 머리가 진짜 깨질 듯이 아팠습니다.
예. 와, 눈이 보이지 않았다.
네.
바로 큰 병원으로 가라고 했습니까?
이제 작은 병원들을 다니다가 그 작은 병원들에서는 원인을 잘 모르겠다고 하셔가지고 계속 아프니까 큰 병원을 가서 소견을 들었는데 종양이 있는 것 같아서 그렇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치, 돌았죠? 아, 네. 네. 이 종양, 어떤 종양이었죠?
뇌하수체 종양이었습니다.
처음에 뇌하수체 종양이 생겼다는 걸 이제 들었을 때 좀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큰 병이라고 들어서 좀 무섭기도 해서 눈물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무섭죠. 이 아, 바로 수술했나요?
당시 발견했을 때 종양이 생긴 지 한 7, 8개월 정도 됐다 하셨고 나이에 비해 종양이 너무 크다고 하셔서 바로 서울의 큰 병원으로 가서 수술 날짜 잡고 수술을 받았습니다.
아, 네. 아, 이건 정말 죽은 고비를 넘긴 게 맞죠. 예. 이 수술이 잘 되었나요?
첫 번째 수술을 받고 3일 동안 중환자실에 있었는데 그때 의식이 없어가지고 바로 재수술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총 수술을 2번을.
네네네.
그럼 큰 병원에 한 며칠 정도 이제?
이제 재수술까지 끝나고 종양 잘 제거됐다는 말 듣고 한 달 정도 더 입원해 있다가 퇴원했습니다.
아, 야, 너무, 너무 다행이네요. 이게 어쨌든 7, 8개월 지난 상황이었기 때문에 본인도 굉장히 좀 많이 무서웠겠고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결과를 뭐 기다렸어야 되는 상황인데, 정리하면 말이죠.
네네네.
1학년 2학기 때 중간고사까지는 받고 1학년 2학기 기말고사를 병으로 인해서 응시 자체를 못한 거죠.
네네네.
그럼 돌아왔을 때는
네, 1학년 2학기 말이었습니다.
고1 2학기 기말고사 성적 처리가 어떻게 됐나요?
학년 전체 평균보다 조금 낮게 산정돼서 성적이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 이제 1학년 2학기 내신 그렇게 산정해서 얼마 나왔습니까?
2.5였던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중간고사 때 1등급 때 성적을 쳤다 보니까 이게 평균에서 한 2.5로 그래도 마무리했군요.
네네.
생각한 것보다 엄청 낮진 않습니다. 몸과 마음이 굉장히 힘들어졌을 때인데, 자, 시험도 못 보게 되었습니다. 기분이 어땠어요, 그때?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게 무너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많이 슬펐습니다.
네. 충분히 이 이후로도 고등학교 생활이 거의 자괴감으로 점철된 삶을 살 수도 있었는데 말이죠. 주변에서 이 시험을 아예 못 보게 되었을 때는 좀 뭐라고들 하시나요?
이 내신으로는 목표 대학에 가지 못할 것 같으니까, 자퇴까지 권유도 했었습니다.
아, 주변에선 자퇴까지 알고 있으니까.
네네.
야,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뭐 스스로 좀 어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분들의 심정은 이해가 됐는데 저는 자퇴하기는 너무 싫어가지고 2학년 1학기부터 3학년 끝까지 모든 과목을 1등급을 받았을 때 어떻게 내신이 형성되는지 계산을 해봤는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제가 목표하는 대학을 쓸 수 있을 정도 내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도전해보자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예. 그렇지. <laughs> 와, 그러니까 나머지 그냥 다 올일 맞으면은 2.5 한번 떴어 할만해 딱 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네.
뭐 멘탈이 뭐, 야, 이게 가능합니까? 자, 성적표 가지고 왔습니까?
네.
야, 여기 이제 본인의 내신. 와, 와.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무려 3학년 2학기까지 올 1. 와, 와. 이렇게 하면 3학년 총 내신이 얼마 정도 되죠?
1.27 나왔습니다.
와, 결국 1.2x대로 끊어냈습니다.
네네.
대단합니다. 이게 솔직히 시청하신 분들은 소위 말하는 재능충이다, 머리가 좋아서 내신이 학살할 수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조금은 있을 것 같아요. 이에 대해서는 좀 반론할 게 있습니까?
저는 주변인들이 다 알 정도로 그렇게 머리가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공부로 세 손가락에 든다고 하면 모두가 인정할 정도로는 열심히 했었습니다.
자타 공인할 수 있다.
네.
자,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추가적인 증거를 좀 제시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용의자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는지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바로 용의자의 생기부 행특인데요. 1학년 때부터 이게 있죠. 2학기 중 큰 병의 진단 및 수술로 2차 고사를 포함하여 장기간 병결석함. 수술 후 의식이 돌아왔을 때는 수행평가를 병실에서 진행하는데, 이야, 실제로 이랬습니까?
네, 선생님들께서 좀 도와주셔서
네. 아니, 이게 지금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그 당시 얼마나 또 힘들었겠습니까? 2학년 행특인데요. 수술 후유증으로 대퇴부가 불편하였지만 지팡이에 의존하여 100여 개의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laughs> 이건 뮤니버스가 아니라 인간극장에 나와서 와. 학창시절에 작성된 생기부를 보니까 아파서 공부를 못했던 시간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부단히 노력했다. 이건 정말 댓글에 있을 그 어느 억까도 방지할 수 있는 팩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역 때 말이죠. 1.27이라는 내신을 들고 수시 어떻게 지원했나요?
서울대 자유전공학부, 고려대 자유전공학부, 연세대 사회복지학과 이렇게 세 개만 지원했습니다.
그러니까 난 스카이 밑으로 안 가겠다.
스카이 중에 하나는 붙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자, 그러면은 결과는요?
연세대 사회복지학과는 붙었고 고려대랑 서울대는 면접에서 떨어졌습니다.
와, 1차까지 붙고?
네.
일단 설자전. 자, 면접 떨어졌어요. 이유가 뭡니까?
엄청난 수학 문제가 하나 나왔는데 그거 문제를 아예 이해를 못해가지고 답변을 잘 못했습니다.
이게. 근데 이게 진짜 오랫동안 서울대 자전을 간절히 원했잖아요.
네.
이 최종적으로 그래도 2차에까지 가가지고 떨어졌습니다. 이 기분이 어땠어요?
처음에는 좀 무덤덤했는데 이제 오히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진짜 떨어졌다는 게 실감이 되면서 막 우울해지기도 하고 막 그때 면접 때 아 이렇게 할 걸 하면서 좀 잠도 못 잤던 것 같습니다.
그치. 자존감 자체는 좀 많이 낮아졌나요?
맞아요.
그 당시에는.
네.
자, 그런데 일단은 합격한 연대 들어갔습니까?
네, 장학금 받고 입학했습니다.
자, 연대생활 어땠습니까?
그때 비대면이었어서 막, 네, 갈 수는 있었는데 선택을 하진 않았습니다.
송도 못 갔네? 예. 다닌 느낌도 안 난다, 그지?
네네.
아니, 근데 이러면은, 이 는 반수를 마렵게 하거든요? <laughs> 자, 그래서 지금은 연대가 아니라 의대에 와 있습니다. 도대체 의대를 목표로 반수를 도전해야겠다. 이건 또 언제 마음을 먹은 거예요?
제 생일 때였습니다.
도대체 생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가족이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투병 생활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아, 그때는 죽을 고비 넘긴 거 자체에 감사했는데 지금은 목표를 이루지 못해서 우울해 있는 저를 보면서 좀 마인드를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생명에 대해서 좀 일조할 수 있는 의사가 돼야겠다는 게 자연스럽게 꽃피었다.
네, 저를 살고 있게 해준 의사 선생님처럼 저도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의사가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대체 이 용의자보다 그 어느 누구가 의대를 향한 간절함, 있겠습니까? 의대를 도전해 보겠다는 거. 근데 용의자 현역 때 문과였잖아요.
네.
사실 문과 계열이었기 때문에 또 준비하는 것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은데요. 의대를 가기 위한 본인만의 전략, 어떤 전략이 있었나요?
내신이 좀 되니까 수시 교과로 일단 지원해보고 최저를 무조건 맞추자라는 전략이었습니다.
네. 반수 수능 때 뭐 했어요?
언매, 미적, 지구과학 1, 지구과학 2 했습니다.
지원지투? 그러니까 이 선택부터 정시엔 뜻이 없었네.
네네.
지원지투를 선택한 이유는 있나요?
내신 때 저희 학교가 지구과학을 했었는데 저랑 너무 잘 맞다고 느껴져서 두 개를 선택했습니다.
아, 네. 이 픽도 너무 좋았던 게 문과 계열에서 이과 계열로 전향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선택하는 과탐 과목이 또 지구과학이에요.
네네.
미적분도 내신 했나요?
아예 안 했었습니다.
아, 그렇다면 미적은 완전 생짜잖아요.
네네.
아, 미적 과탐 선택 엄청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
일단 그럴 걱정할 시간에 공부부터 해보자는 마인드였습니다.
자, 수능 성적은요? 수능 성적은요? 잠시만요. 제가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성적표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와. 국어 언어와 매체 1등급, 그 다음에 영어 1등급 맞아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수학하고 과탐이 중요한데 미적분 100분위 92 2등급.
네.
이거 아쉽긴 했겠네요.
네네, 아쉬웠습니다.
이제 지구과학 성적으로 최저에 대한 또 부담감이 옮겨가는데 탐구 지구과학 1, 지구과학 1, 100분위 98 1등급. 와. 일단 이렇게 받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수시 지원 어디 있었습니까?
인하대, 계명대, 고신대, 대구가톨릭대, 가톨릭 관동대, 조선대 이렇게 다 모두 교과로 지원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했습니까?
계명대, 고신대 의예과 붙어서 그중에서 계명대 의예과 입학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계명대 의대 수시 교과 최저가 어떻게 됐습니까?
3합 3이었습니다.
이 3합3 할 때 9, 0, 탐 1으로 맞췄어요?
네네.
와, 수학 미포함이었구나.
꼭 필수는 아니었습니다.
야, 전략의 승리, 그리고 그 전략을 이루기 위한 단기간에 뚝심 있는 노력이 만들어낸 의대였다. 이거는 수시라도 너무 인정이고요. 의대를 붙었을 때 기분이 어땠습니까?
진짜 목표를 드디어 이뤘다는 생각에 좀 감격스러웠습니다.
아, 지금 이 순간에도 서울대 좌절 못 간 게 아쉽긴 해요.
아니요.
의대가 좋아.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여러분들. 이게 찐텐이야. 자, 오늘의 용의자 말이죠. 죽을 고비를 넘기고 의대를 간 사건의 혐의로 계속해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아, 내신 공부부터 일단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신을 잘 받기 위한 본인만의 마인드, 기질 뭐 이런 게 있습니까?
섬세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섬세함? 오.
조금이라도 찝찝함이 느껴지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무조건 질문을 통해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네. 뭐 또 다른 팁이 있나요?
선생님과의 심리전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선생님과 심리전?
네.
거의 게임을 하는데?
모든 관계에서든지 이 사람이랑 대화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성향이구나라는 걸 파악을 하잖아요. 선생님과의 관계에서도 이게 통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께서 수업하실 때 어떤 부분을 좋아하시고 어떤 부분을 집중해서 설명하시는지를 파악하려고 했고 1학기, 중간고사 시험지를 좀 분석하려고 했습니다.
아, 그렇지. 네. 분석 같은 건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나요? 네.
아, 이 선생님은 모의고사 변형 문제를 좀 많이 내시는구나.
그렇지.
뭐 서술형을 구체적으로 쓰면 좀 점수를 더 많이 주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했습니다.
응? 대학 가서도 학점 진짜 잘 받겠다. 자, 여러분들 이제 그럼 과목별 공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반수 때 이제 지원 시트인데 지구과학 공부를 좀 어떻게 했습니까?
오지훈 선생님의 풀커리를 탔습니다.
네. 개념을 이제 중간부터 들어갔단 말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이걸 풀커리 다 탄 거예요?
다른 과목 시간 줄이고 이제 지구과학 많이 하니까 개념부터 계속.
아, 네. 잠깐, 그러면 이제 특별히 추천한 과탐 공부 방법 강의 듣고
소단원별 노트라는 거를 정리했었습니다.
노트 정리 좀 어떻게 했나요?
개념 교재의 소단원을 기준으로 일단 노트 구역을 나눈 다음에 주로 이 단원에서 출제되는 유형이나 개념 같은 거를 적으면서 중요한 내용을 복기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모든 풀었던 문제집을 꺼내서 다 살펴보면서 헷갈렸던 개념이나 지엽적인 내용, 생소했던 문제 유형 같은 거를 다 적으면서 약간 올인원 공책을 만들었습니다.
어? 어. 네. 네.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이 모의고사를 풀 때 영상을 찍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찍은 이유가 있습니까? 굳이?
모의고사 시간을 정해놓고 풀다 보면 제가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이렇게 생각을 못할 때도 있는데, 영상으로 찍어놓고 제가 본다면 좀 더 객관적인 시선에서 어느 부분에서 좀 더 시간이 걸리는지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네. 아, 그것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네네.
이 영상을 그러면 어떻게 활용했어요? 결국 찍고 나서는.
자투리 시간에 계속 보면서 이런 선지는 그냥 빨리 읽고 넘어갔으면 됐는데 이런 선지는 좀 길게 읽고 있구나 이런 거를 너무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가지고.
네. 근데 보고 이게 왜 여기서 버벅거렸지? 그러니까 좀 본인만의 안 좋았던 습관들을 금방 찾을 수 있네.
네네네. 네네. 네.
용의자들 중에 이런 공법을 제시했던 분도 처음인 것 같아요. 자체 학문철 TV 거의 이 정도예요, 진짜. 찍어가지고 그냥 바로 확인을 해버리네. 자, 여러분들 심층 조사입니다. 거짓말 테스트 또 빠질 수가 없죠. 자, 한번 손을 집어넣어 볼까요? 나는 유퀴즈 섭외 기대한다.
생각해본 적 없지만 기대는 합니다.
뭐야 이거?
아니.
솔직하네.
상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유퀴즈 얘기를 하시니까
<laughs> 만들어 나온다. 아니 근데 이게 기대한다고 이렇게 나왔어.
뭐 기대는 할 수 있어요. <laughs>
자, 용의자는 죽을 고비를 넘기고 의대를 간 사건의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아플 때 본인에게 힘이 된 게 있었다고요?
메가스터디에 들어가 보면 목표 달성 장학생이라는 게 있는데, 그 전 멘토분들의 스토리랑 이야기 같은 거를 좀 읽으면서 힘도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오, 있는 것 같아. 아니, 제가 형사 반장으로서 조금 이게 진짜야 이거?
진짜예요, 진짜.
본인도 목표 달성 장학생 신청을 했다?
운 좋게 선정이 돼서, 네.
선발됐어요? 이 사연을 어떻게 안 선발해? <laughs> 선발이 될 수밖에 없고. 신청한 이유는 뭡니까?
제 스토리가 이제 다른 수험생분들한테도 힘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청했습니다.
아, 아까 저 옆에 앉아있는 분도 있는데 저분 저 이리 와볼 수 있습니까? 아, 너무 말끔하신... 뭐 소개팅 다녀오신 거 아니죠? 아, 일단 있습니다. 저기. 아, 누굽니까? 아, 갑자기 왜 앉는 거예요? 뭐예요?
목표 달성 장학생은
잠시만요.
자, AI처럼 이러지 마시고 목표 달성 장학생 소개만 빠르게 가는 거예요. 20초 안에 끊는 거예요, 저는. 하나, 둘, 셋, 큐!
목표 달성 장학생은 꿈을 위해 노력하는 수험생을 응원하자는 메가스터디의 대표 장학제도인데요. 다양한 멘토, 후배 멘토 수험생들을 위한 선배 <laughs> 팀장님 죄송합니다.
반수까지 하면 이 두 번째 대학생활, 인터넷 대학생이어서 지금 이제 대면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아직 1학년이 뭐 예과잖아요.
네.
가고 싶은 분과가 있나요?
제가 그래도 아파 봤었는데 모든 병에 걸린 후에 다시 일반 생활로 돌아갈 때 거치는 과가 재활의학과라고 알고 있어서 재활의학과 가고 싶은데 <laughs> 네, 그런 거 담당하면 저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재활의학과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용의자는 좀 어떤 의사가 또 되고 싶나요?
환자만의 좀 스토리가 있으면 막 의사분들한테 좀 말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도 환자일 때 그랬었고 환자의 말을 좀 잘 들어주면서 환자 상황도 잘 고려하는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네. 용의자는 이 죽을 고비를 넘기고 의대를 간 사건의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이 혐의가 맞았다라는 사실을 확보할 수가 있었는데요. 다만 용의자가 힘든 투병 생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공부에 정진했다는 점, 그리고 최종적으로 의대를 입학을 하고 본인과 같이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겠다는 포부를 밝혔다는 점을 이 정상 참작해서 <laughs> 이제 네가 고쳐줘 형! 애처하겠습니다. 더 이상 이제 아프지 말고 건강하라는 의미로 제가 한번 또 showing을 해봤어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고생했다. 응. 계명대 의대에서 뭐 미미미 좋아한다는 사람 없었어?
찍는다고 하니까 다
일단 나가서 얘기하자. 저 여자였지?
네네네.
여자였지? 그래. 다행이다. 경찰서에 왜 왔는지 아십니까?
수능 한 개 틀리고 의대를 떨궈 먹었다는 혐의로
제가 말이죠. 이런 고약한 사건 처음이다.
잘못했습니다.
<laughs> 그렇다면 한 개 틀린 과목이 바로
틀렸습니다.
본인 지금 슬픈가요?
아닙니다. 행복합니다.
행복하다.